안녕하세요, 박모군이에요. 오늘은 아주 신나고 재미있는 클래시 로얄 상자 까기 컨텐츠를 해보도록 하겠어요. 우왕, 신나고 재미있는 클래시 로얄 상자 까기 컨텐츠당! 그렇습니다. 어, 원래는 전설 그리고 뭐 영웅 상자를 까고 싶었지만 골드 상자만 있는 관계로 이 골드 상자 위에 있는 무료 상자 그리고 크라운 상자까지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전부 다 노랗고 몇 개만 황금이고 몇 개는 나무죠. 그렇습니다. 우선은 먼저 여기 있는 무료 상자부터 까보도록 할게요. 헛! 자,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냥 골드, 그리고 메가미니언, 아처. 아, 일단은 뭐 그거 안 나왔네요. 영웅이나 전설. 그 다음 카드 골드, 머스킷병, 아처. 아처만 나오네. 아처만 나오네. 알겠습니다. 그러면은요, 크라운 상자를 까기 전에요, 여기 밑에 있는 골드 상자를 먼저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분명히 여기에 전설이나 영웅 카드가 뭐 하나쯤은 나오지 않을까요? 까보도록 할게요. 오, 골드. 골든. 오케이, 골든 골드. 대포, 미니언 패거리. 어, 이거 엄청 조금만, 조금 나올 것 같은데. 박격포, 인페르노 타워. 음, 그 다음 카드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. 아, 상자요. 골드, 아처, 바바리안, 그리고 파이어 스피릿. 어, 마지막은 희귀 카드 같은데? 과연? 발키리. 어, 조금 조금 주네요. 자, 그 다음 골드 상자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골든, 미니페카, 로켓. 근데 왜 하나씩 나오냐 근데? 그 다음 호그라이더. 어, 마지막 카드는 일반 카드에 다 몰려있네요. 과연? 내전탑. 냉 안써염. 자, 그 다음 마지막 골드 상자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골든 이백이십 원. 기사, 바바리안, 미니언. 아쉽게도 메가 미니언이 나오면서 그 이제 영웅 카드나 전설 카드는 나오지 않았습니다. 하지만 괜찮아요. 나중에 한 번에 모아서 뭐 영웅 상자 그리고 슈마상, 전설 상자를 한번 까, 까면 되니까요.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 크라운 상자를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 크라운 상자에는 어떤 무시무시한 카드가 나올까요? 일단 골드, 보석, 음, 인페르노 타워, 그 다음에 용광띠, 박격포, 그 다음 얼음마법 나오네요. 오, 얼음마법 뭐 나쁘지 않은데? 음, 근데 전부 다 건물 카드만 나왔네.
그렇습니다. 알겠습니다. 일단 오늘의 간단한 콘텐츠는 여기서 마치고요. 어, 일단은 제가 좀 소소한 것만 가서 여러분들이 꽤 아쉬워하실 것 같아요. 하지만 다음에는요, 전설상자 그리고 영웅상자, 마지막 뭐 자상이나 그런 뭐 값비싼 상자를 한번 까서 한 번에 공개하는 사이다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신 분들 유튜브 좋아요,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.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. 영상 녹화 종료. 빠잉!